예. 양이야, 삐졌어? 양이야, 양이야. 음, 삐졌어? 늦게 왔다고? 음, 미안해. 밥 다 주고 갔잖아. 그래도 그래. 음, 열받았어? 양이야, 열받았어? 어, 얼만큼? 많이? 많이? 많이 열받았어? 음, 건들지 마. 삼촌 늦게 와서 열받았어. 음, 음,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양이야, 삼촌 왔으니까 이제 열받지 마. 음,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엄마 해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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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교육 끝났다 하더라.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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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양이야. 화가 많이 났죠? 이제 풀렸지? 양이야? 풀렸지? 안 풀렸다고?